푹 다행 안정환이 BTS 진에게 푹 빠진 모습으로 출연진들을 놀라게 했다. 19일 방송된 MBC 푹 쉬면 다행이야에서는 B1A4 산들, BTS, 방탄소년단, 진이 일꾼으로 등장했다. 이날 김남일은 월드스타의 출연 소식에 월드스타가 일꾼이면 일을 시킬 수 없지 않냐고 걱정했고, 안정환은 섬에 들어오면 스타고 뭐고 없다. 다 일해야 한다. 누가 와도 일해야 돼. 섬 일꾼은 똑같다고 강조했다. 이후 산들과 진이 섬에 도착하자 안정환은 가방 풀어 일해야 되라고 단호하게 말했다. 이연복은 제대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왜 빡센 데를 왔냐고 걱정했고, 진은 전역하고 딱 하루 쉬었다고 털어놨다. 그러자 안정환은 하루 쉰 것도 아닌 만큼 더 일하게 될 거다라고 으름장을 놓았다. 아니나 다를까 산들과 진은 장어용 통발에 미끼를 넣느라 악취에 고통받았고, 통발을 교체하러 가는 과정에 팔이 빠져라 노를 저어야 했다. 안정환은 면허 있으면 배 타고 갈 텐데 배가 없어서 무동력으로 노저어서 가야 한다고 설명했다. 진은 왜라는 의문이 가장 많이 들었다고 당황했다. 그는 배고프다며 밥이라도 먹고 오라고 해주지라고 말했고, 산들은 섬가서 해루질하고 낚시한다길래 놀러가는 줄 알았다고 털어놨다. 진은 제목 보고 오해했다. 푹 쉬는 줄 알았다고 전했고, 산들은 어쩐지 내가 나한테 같이 가자고 하더라라고 절규의 웃음을 자아냈다. 특히 진은 다음 통발 스팟으로 이동하는 과정에 뒤에 앉아있던 안정환에게 노로 물을 끼얹는 실수를 저질렀고, 이를 본 김남일은 속이 다 시원하다고 웃었다. 상황 파악을 못한 진은 어리둥절한 모습을 보였고, 안정환은 너 운동부 후배였으면 진짜라고 이를 갈았다. 지켜보던 붐 역시 별다른 말 없이 넘어가는 안정환의 모습에 운동부 후배였으면 바로 내려나올 것이라고 놀랐다. 다시 섬으로 돌아온 네 사람에게 이연복은 미역 말려둔 거 있더라. 미역 냉짬뽕 해먹자며 요리를 시작했고, 그 사이 안정환은 진에게 0.5성급 호텔에 놔둘 신발장을 만들 것을 지시했다. 진은 대나무를 톱질한 뒤 못질을 시도했지만 좀처럼 못이 박히지 않았고, 이를 본 안정환은 핀잔을 주었다. 그러자 진은 왜 꼭 못할 때 오냐. 잘하고 있을 때 구경하시지. 얼마나 잘 됐냐고 투덜거렸다. 안정환은 이렇게 자르면 어떡하냐고 타박했고, 진은 돌려서 하려고 했는데 애가 잡아당겨서 그렇다. 알지도 못하시면서. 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안정환은 말문을 잃었고, 김남일은 드디어 안정환 잡는 사람이 나타났다고 통쾌했다. 진은 여태 게스트 못 살게 구셨냐고 물었고, 이연복은 장난 아니다라고 증언했다. 자신의 편이 없는 상황에 안정환은 5대1이 됐다고 너스레를 떨었다. 진은 신발장을 만들면서도 안정환에 어때요? 라고 물었고, 뒤돌아있자 이렇게 잘 되고 있을 때 딴 데 보시고 박수도 안 쳐주시고라고 투덜거렸다. 안정환은 무장해제된 모습으로 잘했어 잘했어 라며 박수 쳤고, 붐은 안 CEO 잡는 진이라고 감탄했다. 박명수는 진이 만나면 그게 된다고 공감하는 모습을 보였다. 이를 본 김남일은 오늘 이상의 정환이 형, 나한테 하던 대로 똑같이 해라라고 차별의 서운함을 드러냈다.
안정환은 봐도 예쁜데 어떻게 욕을 하냐며 진이가 어린 막내 동생 보는 그런 느낌 들더라. 운동부가 아니면 다른 사람으로 바뀐다. 잘못한 건 있지만 예쁘게 봐줘야죠라고 인자한 표정을 지었다. 진 역시 2002년 월드컵 때 골 넣는 장면도 아직도 기억하고 가끔 인터넷으로 찾아본다. 그때 카리스마 넘치는 인상이었는데 와서 보니까 너무 좋고 다른 분이시더라 라고 말했다. 그런가 하면 손님 식사를 위해 바다로 떠나던 중 비가 내리기 시작했고 진은 노래를 열창해 분위기를 띄웠다. 안정환은 내가 섬 들어와서 한 일 중에 노래를 제일 잘했다고 칭찬했고 비 오니까 운치 있다. 좋다는 말에 진은 제가 귀여우니까요. 라고 애교를 부렸다. 이어 진은 안정환에게 등을 기댔고 안정환은 아주 그냥 소파냐 내가? 라면서도 밀어내지 않는 모습으로 훈훈함을 자아냈다. 진은 좋다 좋아 그냥 세상이 다 내 것 같다고 말했고 김남일은 정환이 형한테 저렇게 하는 사람 없다고 말했다. 안정환은 안정환을 뵌 사람은 내 아내하고 너밖에 없다고 전했고 진은 그것도 영광이다라고 너스레를 떨었다. 이에 김대호는 진씨가 성격 좋다. 형들이 너무 좋아하는 스타일이라고 말했다. 박명수는 잘나가는 후배 있으면 선배가 위축되는데 그런 걸 만나자마자 풀어준다. 선배 마음을 잘 이해하는 동생이다. 남이 어려워하지 않게끔 해준다고 입이 닳도록 칭찬했다. 안정환 역시 진의 애교에 그래 내가 너의 벽이 돼주겠다라고 받아쳤다. 이어 해루질을 하던 중 진은 좀처럼 수확이 없자 초조해했고 손님도 드리고 나도 먹고 하는 마음에 더 많이 잡고 싶었는데 물속에 들어가서 30분 동안 아무것도 못 찾는 순간 나는 불행하다라는 생각이 들더라라고 심경을 토로했다. 이를 지켜본 안정환은 직접 전복을 보여주며 특강에 나섰다. 그는 무대에서는 세계적인 친구지만 자연에 오면 달라지지 않나. 아직 경험이 없어서 저도 처음에 그랬다. 구분 안 되니 찾을 줄 모르는 것이라고 격려했다. 그에 힘입어 진은 궂은 날씨에도 포기하지 않고 전복을 찾아내 환호를 자아냈다.